좌상단 자막 하이라이트.
부정수급 예방 홍보 콘텐츠 SNS 공유하면 커피 쿠폰을 주겠다는 홍보 문자를 고인이 돌아가신 지 한 일주일 만에 받으니까 굉장히 섬뜩했었습니다.
하이라이트 영상이 끝나고 김예지 의원이 10월 18일 국민연금공단과 사회보장정보원에게 보충 질의를 시작한다.
사회보장정보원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데요. 그 2014년 아시겠지만 서울 송파구 생활고로 세 모녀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그 사건 이후로 업무가 이렇게 복지 사각지대 발굴 시스템 구축을 통해서 이런 사각지대 발굴하는 업무로 좀 확장이 되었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2015년에 이렇게 11.5만 명에서 시작했는데 2023년 기준 139만 명으로 복지 위기 가구 발굴에 아주 큰 폭으로 증가를 했고, 증가를 이렇게 찾아내는데 열심히 노력을 하신 줄로 저는 잘 알고 있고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여전히 부정수급 관련된 내용들은 계속 이제 일어나고 있죠. 어디나 다 있는 일인데요. 이것도 중요하긴 한데 좀 걱정되는 자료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포상금 문제입니다. 이 부정수급을 신고했을 때 포상금이 2020년에 2억 원 정도였는데 매년 늘고 있습니다. 3억 이렇게 해서 쭉 늘고 있는데요. 저는 이걸 지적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포상금 그만큼 많이 잡아냈다는 거겠죠. 누군가가 신고를 해서. 근데 중요한 거는 권역별 사회보장 시스템 이거 예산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시스템 분명히 늘려야 되는 건 맞는데 1억에서 4억 6,700만 원으로 쭉 늘었는데 중요한 건 복지사각지대 및 위기가구 발굴 지원 예산이 그대로입니다. 이 왜 그럴까요? 더 늘려야 될 것 같은데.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지원이 사실 잘 안 이루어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이제 얼마 전에 9월 4일이었습니다. 아주 비극적인 일이 있었는데 활동 지원 급여에 관한 부정수급을 의심받아서 조사를 받다가 이제 어떤 분이 자살을 하셨습니다. 생각하시기에는 본인이 이거를 환수를 하는 것도 아니고 다 중개기관하고 활동지원사가 낼 텐데 뭘 그렇게까지 했냐라고 쉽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범죄자로서의 낙인은 굉장히 큰 고통이었을 겁니다. 물론 조사가 확인된 것도 아니고 이미 중단은 됐지만 굉장히 고인에게는 큰 고통이었을 겁니다. 이마만큼 아직 사각지대 해소가 되지 않는 부분인데요. 이분이 중증장애인 사업주였기 때문에 활동 지원을 그 생업에 사용할 수 당연히 없죠. 그리고 근로지원도 사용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장애인 기업 종합, 장애인 기업법에다가 이 내용을 넣어서 업무 지원 받을 수 있게는 했는데 이게 부처가 달라서 지금 아직도 시범 사업이고 그래서 잘 되지 않고 있고, 안타깝게 고인이 돌아가셨는데 제가 또 이 문제 제기를 하는 이유가 이분이 9월 4일 날 돌아가셨는데 저도 사실 활동 지원 이용자입니다. 그래서 보장정보원에서 문자를 하나 보내주셨어요. 9월 한 10일 정도에 부정수급 예방 홍보 콘텐츠 SNS 공유하면 커피 쿠폰을 주겠다는 홍보 문자를 고인이 돌아가신 지 한 일주일 만에 받으니까 굉장히 섬뜩했었습니다. 물론 이것을 뭐 부정수급하면 안 되죠. 안 되지만 그 복지 사각지대를 해결하는 문제에도 좀 신경을 좀 더 써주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래서 고인처럼 생업 지원이나 사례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부정수급으로 한 게 그 이유가 또 있겠죠. 제가 첫날 또 장관님께 질의해서 이 부분 해결하시고자 노력하시겠다고, 그래서 민간협의체 꾸리시겠다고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안심은 하고 있지만 그게 해결되는 순간까지 아마 이게 사각지대로 계속 남아있을 텐데요. 이제는 그냥 부정수급 잡아내는 거, 그리고 이제 뭐 포상 주시는 거 잡아내는 사람한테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각지대가 있는지 점검하고 원인 파악 분석해서 보건복지부와 정책적인 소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어려우신 줄로 저는 압니다. 왜냐하면 부처와 또 이 기관과의 그 벽이 굉장히 큰 걸 제가 여기 와서 느꼈는데요. 그래도 조금 노력을 해주실 수 있을지요, 원장님.
제가 여기 와서 복지부하고는 협의가 상당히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되고 있죠? 그러면 요거 지금 말씀드린 거 계획을 조금 종감 전까지 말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